2022년 10월 27일
장 개시했습니다.
목요일입니다. 오늘 매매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이 한 종목 매매하는 걸 보시면 오늘 어떠한 엿같은 매매를 했는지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바로 한솔테크닉스 종목입니다. 네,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시장 개인적으로 저와는 맞지 않는 시장이라 오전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그만 눈이 돌아가는 바람에 계좌가 원금 대비 마이너스 75%. 감히 예상하건대 내일 시장 또한 만만치 않은 시장이 이어질 거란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요? <laughs> 목요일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